그리고 이제는 거의 안 계실 선배님들 감사했습니다. 저는 이제 저의 유효기간이 끝난 경성 티엔씨를 떠나겠습니다.
첫 회인데 여러분 너무 재밌고 이게 또 내용이 좋고, 아, 예, 예고편이 너무 좋아서 예고편을 보시면 너무 재밌고 이게 음, 실제 내용도 아니고요.
전부까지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재밌는 내용이라서 이게 끈끈하고 너무 재밌었고 재밌고 이 내용이 좋고 좀 이제 어린 시절을 돌아가는 기분이에요, 여러분. 그래서 이게 또 어느 날 드라마가 아니라 실제 드라마예요. 실제 드라마라서 재밌게 보시고 또 제가 많이 올려놓을게요, 여러분. 이렇게 좀 가까이 해놔야 되는데 이게 좀 나 아닌데. 아유, 음, 음. 어, 괜히 내 목소리가 나네. 음, 오, 일단, 어머, 너무 이단 아닌데.
참 고운 추락이구나.
이렇게.